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가 1순위 청약 마감했습니다. 최고 경쟁률 76대 1이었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가 최고 경쟁률 76대 1을 기록하며 전 주택형 청약 1순위에서 마감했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지난 24일 실시한 1순위 청약 결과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가 265가구 모집에 1순위에서 1만 2116건의 청약 통장이 몰리며 평균 경쟁률 45.7대 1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84제곱미터인 A타입의 경우 95가구 모집에 7224건이 접수되어 최고 경쟁률 76대 1을 기록하고 전 타입에 걸쳐 고른 청약률을 보여 수요자들의 높은 선호도를 증명했습니다. 지역 부동산 업계에서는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의 뜨거운 청약 결과는 어느 정도 예견된 결과라는 후문입니다. 대구에서 희소한 1, 2호선 반월당역과 1, 3호선 명덕역의 더블 환승역세권의 프리미엄에 풍부한 도심생활 인프라, 반월당역, 중앙대로 주변 신주거타운의 미래 비전까지 뛰어난 주거 입지로 수요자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수요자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인기몰이를 한 것은 뭐니뭐니 해도 착한 분양가라는 분석입니다. 고분양가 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중구에 위치하여 분양가가 시세보다 낮게 책정되어 바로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분양권 전매 제한 시행 후 첫 분양단지였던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의 청약 결과에서 보여지듯 대구 분양시장에서 전매 제한의 영향이 생각보다 크지 않았던 데다 대구에서 분양권 전매 제한 이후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한 첫 주상 복합 아파트 단지여서 더욱 이목이 집중됐다는 평가입니다. 또 투기 과열지구 등이 아닌 경우 아파트 분양계약 후 3년이 지나면 소유권 이전 없이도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데 이 단지는 공사기간이 3년을 초과하는 고층 주상복합단지로 이와 같은 규정을 적용받게 되는 겁니다. 분양 관계자는 견본주택을 방문한 소비자들은 물론 전화상담 고객 등 대다수가 우수한 입지에다 착한 분양가에 높은 만족감을 표시해 높은 청약률은 충분히 예상했다. 계약률도 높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는 대구 중구 남산동 603-4번지 1원에 지하 4층부터 지상 44층 3개 동 규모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총 493가구로 공급 면적별 세대수는 아파트 84제곱미터 3개 타입 341가구, 108제곱미터 1개 타입 78가구와 오피스텔 84제곱미터 2개 타입 74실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오는 12월 1일이며 정당 계약 기간은 14일부터 17일까지 4일간입니다. 견본주택은 수성구 달구벌대로 2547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명일보tv 임채환이었습니다.